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죽음 이후에는 어떤 세상이 있을까요? 지금 이 땅에서 겪는 고통과 슬픔이 모두 끝나고 정말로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이 있을까요? 특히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시는 분들에게는 이 질문이 얼마나 절실한지 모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남은 시간이 점점 짧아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늘나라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말이에요. 천국이 무엇인지, 그곳이 어떤 곳인지, 우리가 어떻게 그곳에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냥 좋은 곳이라고만 알지, 정확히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잘 모르는 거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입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 주어졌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천국의 비밀. 얼마나 신비로운 말씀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매우 중요한 선물입니다. 그런데 비밀이라는 표현을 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건 천국이 단순히 죽은 후에 가는 곳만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천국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삶 속에서 시작되는 영적 실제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경험하느냐, 아니면 모르고 지나가느냐의 문제인 것이지요. 예수님은 우리가 눈을 뜨고 그 숨겨진 비밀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의 후반기를 사는 우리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이 진리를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천국의 비밀을 알고 그것 안에서 살아가는 경험이 바로 영생이기 때문입니다. 일시적인 것에 집착하다가 영원한 것을 놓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비유를 통해 이 천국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씨앗 비유도 있고 겨자씨 비유도 있고 누룩 비유도 있습니다. 그 모든 비유 속에는 공통된 메시지가 있습니다. 천국은 작게 시작된다는 것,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난다는 것, 하지만 결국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의 신앙 여정도 그렇습니다. 작은 결심에서 시작해서 보이지 않는 기도와 헌신이 쌓여서 결국 영원한 변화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함께 예수님께서 밝히신 천국에 숨겨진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봐야 합니다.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소망으로 가득 찬 여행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비밀은 우리를 판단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고 일으켜 세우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제주, 미국, 캐나다 등 전 세계 어디에 계시든 지금 계신 지역과 아멘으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간상 모든 지역을 부를 순 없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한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중한 영상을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한 지금 기도가 필요한 제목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보고 함께 중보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처음 풀어주신 말씀을 살펴봅시다. 마태복음 13장은 예수님의 천국 비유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비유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통해 우리는 천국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이것입니다. 천국은 매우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과 32절입니다. 또 다른 비유를 들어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겨자씨 한 알을 심은 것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크게 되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겨자씨 한 알. 얼마나 작은가요? 손가락 끝에 올려놓아도 보기 힘들 정도로 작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천국을 이 작은 겨자씨에 비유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의 신앙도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는 그 순간, 그것은 겨자씨 한 알만큼 작은 것입니다. 그냥 결심일 뿐입니다. 아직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같은 모습이고 내 삶도 여전히 같은 문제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 작은 씨앗은 자랍니다. 믿음 안에서, 기도 속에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것은 계속 자라갑니다. 시간이 지나면 겨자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믿음에서 시작한 것이 점점 성장하고 결국 우리 삶 전체를 변화시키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변화된 우리 안에 많은 사람들이 위로와 소망을 찾게 됩니다. 공중의 새들이 깃드는 것처럼 말입니다. 두 번째 비밀을 보세요. 천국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3절입니다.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에 누룩을 섞어 반죽이 다 부풀어질 때까지 기다린 것 같으니라. 누룩이 무엇입니까? 누룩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가루에 섞이면 어디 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누룩은 일을 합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보이지 않지만 필연적으로 반죽이 모두 부풀어 오를 때까지 역사합니다. 우리 신앙의 역사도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것들이 눈에 보이는 즉시 응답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그 순간 우리를 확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꾸준히 조용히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마치 누룩이 반죽 전체에 퍼져가며 모든 것을 부풀어 오르게 하는 것처럼 기도와 말씀은 우리 영혼 전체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깨닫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생각해보니 내가 많이 변했구나. 내 생각이 예전과 다르구나. 내 태도가 부드러워졌구나. 내 시선이 예전과 다르구나. 이것이 누룩의 비밀입니다. 세 번째 비밀을 봅시다. 천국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포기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과 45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그리고 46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같으니 극히 좋은 진주 하나를 발견한 후 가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보화와 진주입니다. 이것들은 모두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을 나타냅니다. 인생을 다 바쳐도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이 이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천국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건강입니까? 이것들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최고의 가치여서는 안 됩니다. 천국, 그리고 예수님과의 관계, 영원한 생명이 최고의 가치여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합니다. 세상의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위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후반기에 사는 우리들이 이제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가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이 땅의 것들은 모두 소멸합니다. 우리가 모은 재산도, 우리가 이룬 명예도, 우리가 얻은 지식도 모두 이 땅에 남겨집니다. 하지만 영혼은 영원합니다. 그 영혼이 천국의 비밀을 안다는 것. 그 영혼이 예수님 안에서 거듭났다는 것. 이것이 모든 것보다 귀합니다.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또 다른 천국의 비밀을 봅시다. 그것은 바로 천국이 우리의 지금 현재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국을 마치 죽은 후에만 가는 먼 나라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 98절과 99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 제자들을 돌아보시고 말씀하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더 직접적으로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기서 예수님이 먼저라고 말씀하신 것에 주목하세요. 천국을 먼저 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천국이 죽은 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가 의식적으로 추구하고 경험해야 할 현재의 영적 실체라는 뜻입니다. 천국의 비밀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천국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계속 나오는 말씀들을 들어봅시다. 또 중보기도하되 구하는 모든 것을 받으리라 하신 것이라. 야곱이 그곳에서 깨어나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이곳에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하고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곳이 어찌 그리 두려운고 이것이 다른 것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것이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의 삶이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의 시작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말씀을 봅시다. 이 말씀은 천국의 보상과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매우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 보면 예수님은 미리 준비된 나라로 축복받은 백성들을 초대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뭘 했습니까? 배고픈 자를 먹이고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주고 나그네를 영접하고 헐벗은 자에게 옷 입히고 병든 자를 돌보고 옥에 갇힌 자를 방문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비밀입니다. 천국은 결국 사랑 안에서 실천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웃을 사랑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가 약한 자들을 돌보는 그 마음이 바로 천국의 영향력입니다. 인생의 후반기를 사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혜로 후배 세대를 격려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과 말 한마디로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우리 가족과 교회를 중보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천국의 비밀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천국의 비밀은 이것입니다. 천국은 상급과 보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2절과 13절입니다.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목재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모든 일이 영원한 가치를 가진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쓸데없다고 생각하는 작은 헌신, 보상받을 줄 모르는 작은 봉사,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기도, 이 모든 것들이 천국에서 드러나고 평가받고 보상받습니다. 요한복음 14장을 봅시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매우 직접적으로 천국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한 후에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겠으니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얼마나 애정 어린 말씀입니까? 이것은 천국이 단순한 상이나 보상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있을 수 있는 개인적이고 영원한 관계라는 뜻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사는 우리들은 이 말씀 앞에서 깊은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처소를 준비하신다는 것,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게 연결된다는 것. 이것이 천국의 비밀의 핵심입니다. 천국은 미래의 일이 아니라 지금 우리 마음속에서 시작되는 예수님과의 사귐입니다. 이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천국의 비밀을 알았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꾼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환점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천국을 알지만 그것이 자신의 현재 삶을 바꾸지 못합니다. 마치 좋은 약을 집에 두고도 복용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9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는 무엇을 입을까 하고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리고 43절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이 전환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추구할 것인가를 바꾸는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이제 더 이상 이 땅의 것들을 위해 마음 졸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겪은 인생의 풍파 속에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을, 명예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을, 건강조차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구할 것입니까? 천국과 그의 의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전환입니다. 두려움에서 소망으로의 전환입니다. 로마서 8장 말절과 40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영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말씀이 우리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고통도, 우리가 겪은 실패도, 우리가 맛본 외로움도 모두가 우리를 선으로 이끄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이를 깨닙니다. 그래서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사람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감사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용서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영원한 관점에서 보면 아주 짧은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이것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의 삶의 방식입니다. 이제 우리는 행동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입니다. 몸이 영혼 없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천국의 비밀을 알았다면 우리는 그것을 행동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 우리는 우리 주변에 약한 사람들을 돌봐야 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누구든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우리의 손주들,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교회 공동체, 그들 중에서 약한 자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곧 예수님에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돌봐야 합니다. 마가복음 8장 36절과 37절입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영혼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는가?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영혼과 바꾸겠는가? 우리의 영혼이 거듭났는가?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과 깊은 사귐을 나누고 있는가? 우리의 기도 생활은 어떠한가? 우리의 말씀, 묵상은 어떠한가? 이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셋째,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다음 세대에 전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2절입니다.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우리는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야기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에게 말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전승입니다. 이제 실제 행동이 필요합니다. 기도입니다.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기도 중에 우리는 우리의 속인 생각들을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자존심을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진정해집니다. 우리는 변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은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 초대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것이 천국의 비밀을 알므로써 일어나는 진정한 전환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이 밝히신 숨겨진 비밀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천국은 작은 것에서 시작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하며 우리가 그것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할 만한 가치 있는 곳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천국은 죽은 후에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해야 할 현재의 영적 실제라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게 된 이 진리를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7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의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의 비밀을 알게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일상에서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키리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세요. 우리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세요. 우리의 신앙을 위해 기도하세요. 그 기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천국의 비밀을 실제로 누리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둘째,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7절과 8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모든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나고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우리의 가족에게 더 많은 말씀을 건네세요. 우리의 이웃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세요. 우리의 친구에게 기도해준다고 말씀하세요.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천국의 사랑을 이 땅에 구현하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계속 성장시켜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과 3절입니다. 갓난 아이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자라나게 함이니라. 너희가 주의 자비로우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계속 말씀을 읽으세요. 계속 기도하세요. 계속 배우세요. 영혼의 성장은 한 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에 걸친 여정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 자체가 바로 천국의 경험입니다. 넷째, 우리는 우리의 시간과 재산을 지혜롭게 사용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1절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는 큰 것에도 충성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우리가 가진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오늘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하세요. 할 수 있는 봉사를 하세요. 할 수 있는 위로를 주세요. 할 수 있는 기도를 하세요. 다섯째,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두렵지 않아야 합니다. 로마서 6장 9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셨으니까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명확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서 감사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기도하세요. 우리 가족에게 전화를 걸거나 방문하세요. 우리의 교회에서 맡은 역할을 충실히 하세요. 우리의 이웃과 인사를 나누세요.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천국의 비밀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먼저 천국을 구할 때 모든 것이 더해집니다. 평강이 더해집니다. 기쁨이 더해집니다. 소망이 더해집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더해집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사는 우리들이 이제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상기해 봅시다. 이 땅의 것들은 모두 지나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행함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심은 사랑의 씨앗은 계속 자라날 것입니다. 우리가 드린 기도는 계속 하나님께 상달될 것입니다. 우리가 나누는 위로와 격려는 누군가의 영혼을 살릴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비밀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풍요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천국의 비밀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얼마나 깊이 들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천국의 비밀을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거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선물을 감사함으로 받아야 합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사는 우리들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낙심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에게 깨어있으라는 초대입니다. 영원을 준비하라는 초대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더욱 의미 있게 살라는 초대입니다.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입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어제가 아닙니다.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군가에게 건넨 말씀 한마디가 그 사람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린 기도가 누군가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인 사랑이 누군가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천국의 비밀입니다. 그것은 지금 여기서 우리를 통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요한복음 14장 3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한 후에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겠으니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으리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약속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을 위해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천국의 비밀 안에서 이루어지는 영원한 역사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계십니까? 지금이 시작할 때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과 9절입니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정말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주로 믿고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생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미 예수님을 믿고 계신 분들이여, 여러분의 신앙을 더욱 깊게 해보세요. 기도를 더욱 진지하게 해보세요. 말씀을 더욱 자주 접해보세요. 천국의 비밀은 우리가 그것을 의식적으로 추구할 때 우리의 삶 속에서 점점 더 밝혀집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 우리의 남은 에너지, 우리의 남은 사랑. 이 모든 것을 가장 소중한 것을 위해 사용해 봅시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천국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그 비밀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평강과 기쁨과 소망을 누릴 것입니다. 이것이 영생입니다. 이것이 천국입니다.